그 요즘에 그 아마 여러분들도 많이 notice 했을 텐데 나는 신이다라고 하는 다큐멘터리를 여러분들이 많이 들었을 거예요. 지난 수요일에 저희 수요 예배 때도 조금 얘기를 나눴습니다. 뭐 다 볼 필요는 없다라고 생각하지만 신문이나 또 유튜브에서 매일 이슈가 되고 있기 때문에 대충 내용이 어떤지는 알고 있을 필요는 있다라고 생각합니다. 잘못된 종교와 믿음이 어디까지 갈 수 있는지, 어디까지 악할 수 있는지에 대해서 정말 잘 보여주는 모습이다라고 생각돼요. 아쉬운 것은 저들이 사용하고 있는 단어가 기독교적인 언어, 그 다음에 기독교적인 교리에 왜곡된 것들을 사용했기 때문에 굉장히 마음이 안타까운데요. 이런 큰 사건이 대두되면 두 가지 대별되는 현상들이 나타나요. 아, 이단들이 저렇게 잘못됐구나. 몰랐는데 알게 되는 것도 있지만 또 기독교에 대한 부정적인 모습들이 나타나요. 신앙이 연약한 사람들도 어, 전혀 다른 걸 알면서도 기독교에 대해 조금 주저하는 그런 마음들이 생기게 됩니다. 어, 이단이 세력을 얻어서 그런 일들이 있는 건데 요즘 또 그렇죠. 이단이라고 하는 그런 집단들이 더 풍, 이렇게 더 많아지고 더 강력해지고 그런 걸 보면 그들만의 잘못이 아니라 사실 교회의 책임이 큽니다. 믿음의 삶이나 신앙생활을 제대로 못한 교회의 책임, 또 성도의 책임, 또 목사의 책임이 큽니다. 그래서 이 현상은 남의 이야기가 아니라 우리가 우리 자신들을 돌아보면서 끌어안고 회개하고 반성해야 되는 부분도 있습니다. 이단들의 우두머리, 이제 교주라고 하죠. 그 사람들을 믿고 따라갔던 많은 사람들이 말합니다. 엄청 대단하게 보였고 또 훌륭하고 크게 보였, 보였습니다. 그래서 더 큰 믿음을 요구하는 교주에게 잘 보이기 위해서 돈도 드리고 정성도 심지어는 자기의 소중한 삶까지도 드린 모습을 보면서 그게 충격적이기도 했지만 매우 가슴이 아팠어요. 저들은 큰 믿음을 생각했어요. 그걸 요구하는 대로 하려고 했어요. 믿음이라고 하는 단어를 썼지만 이 믿음, 저들이 사용했던 믿음과 성경이, 예수님이 우리에게 말씀하신 믿음과는 매우 큰 차이가 있습니다. 우리도 이 믿음에 대한 정의를 제대로 알지 못한다라면 우리 역시도 같은 실수를 반복할 수도 있어요.
오늘 본문에서는 한 아이의 아빠가 와서 예수님께 무릎을 꿇는 장면에서 시작합니다. 이 사람의 얘기로 따지면은 자기 아들이 간질병이 있는데 이 간질병만이 있었던 건 아닌 것 같아요. 불에도 들어가고 물에도 들어가고 했어요. 여러분, 이 간질병 뇌전증은요, 이렇게 경련을 일으키지, 저는 어렸을 때 간질병, 동네에서 간질병 환자들 참 많이 봤거든요. 저희 교회에서도 있었고, 발작을 하는 건 봤어도 물에 들어가고 불에 들어가는 경우는 거의 못 봤거든요. 이렇게 물에 들어가서 불에 들어가서 발작을 한다라면 이건 심각한 일 아니겠어요? 그러니 아빠가, 그 아버지가 와서 이렇게 매달릴만 합니다. 근데 제자들에게 데리고 왔는데 문제는 제자들이 고치지 못한 거예요. 저는 이 본문을 보면서 늘 아마 저에게 데리고 와서도 <laughs> 저도 못 고쳤을 텐데 라는 생각을 좀 해봐요. 누가 간질병 환자를 딱 데리고 와서 목사님 고쳐주세요 그러면 제가 뭐 자신 있습니다 라고 하는 그런 마음은 없어요. 더군다나 예수님께서는 이런 제자들에게 믿음이 없고 삐뚤어진 세대여 이렇게 꾸짖으세요. 내가 언제까지 너희와 같이 있고 언제까지 참아야 되냐라고 얘기를 하십니다. 여러분, 평소에 예수님 성격으로 봐서 우리가 expectation 하는 예수님을 봐서 이게 조금 너무한 거 아닌가라는 생각을 해보신 적은 없는지 모르겠어요. 좀 의외라는 생각이 들 수 있습니다. 이게 혼날, 이렇게까지 혼날 일인가? <laughs> 귀신을 못 쫓아내고. 왜 그랬을까라는 생각을 우리는 좀 해봐야 될 것 같아요. 예수님은 그거에 대한 답이 뭐였냐면 나중에 제자들이 와서 조용히 묻습니다. 주님, 우리는 왜? 그랬을 때 예수님께서 얘기하셨어요. 오늘 제목과 같은, 야, 너희들에게 겨자씨 한 알만한 믿음이 있다라면. 그러니까 제자들에게 뭐가 없었다는 얘기예요. 이 겨자씨 한 알만한 믿음이 없었기 때문에 예수님한테 꾸짖음을 당한 것 아니겠어요? 그러면서 야, 너희가 겨자씨 한 알만한 믿음이 있으면 이 산더러 여기에서 저기로 옮겨가라 하면 그대로 될 것이다. 너희가 못할 일이 없을 것이다 라고 말씀하셔요. 엄청나잖아요. 겨자씨 보신 적 있으십니까? 예. 옛날에 한국에서는요, 성지순례가 너무 많으니까 사람들이 이 겨자씨가 작다는 것에 포인트가 있잖아요. 그러니까 원래는 겨자씨는 큰데 그거보다 한국에서 성주, 성지순례 온 사람들한테 팔기 위해서 아주 조그만 씨를 이렇게 팔았다 그래요. 길거리에서 팔고 막 그랬다는데 그게 나중에 알고 보니까 야생 담배씨였대요. 예.
근데 겨자씨는 저도 이스라엘에 갔을 때 이, 삼월 되면 여러분 유채꽃처럼 노랗게 물든 데가 있는데 그냥 겨자, 뭐 겨자꽃이에요. 너무 이쁩니다. 근데 어쨌든 그 당시에 겨자씨라고 하는 건 작은 것을 의미하는 거였어요. 겨자씨의 믿음이 이 정도라면 수박씨 또는 수박 정도라면은 여러분 어떻겠어요? 그래서 사람들이 하나님 큰 믿음 달라고 기도합니다. 근데 예수님이 말씀하시는 믿음을 우리는 잘 생각해 봐야 돼요. 이와 비슷한 본문이 마태복음 이십일 장에 또 있어요. 아, 사건은 다르지만 예수님이 하신 말씀이 비슷한 맥락으로 나온 부분이 있어요. 마태복음 이십일 장 이십일 절에 이렇게 말씀하고 있습니다. 예수께서 그들에게 말씀하셨다. 내가 진정으로 너희에게 말한다. 너희가 믿고 의심하지 않으면 이 무화과 나무의 한 일을 너희도 할 수 있을 뿐 아니라 이 산더러 들려서 바다에 빠져라 하고 말해도 그렇게 될 것이다. 이 사건은 뭐였냐면 여러분도 대충 짐작하다시피 무화과 나무를 주님께서 저주하니까 무화과 나무가 말라 죽은 거예요. 그때 똑같은 말씀을 하셔요. 너희가 믿고 의심하지 않으면 이 일도 할 수 있고 이 산더러 들려서 바다에 빠져라 해도 순종할 거다. 그렇게 될 거다라고 하는 거예요. 여러분, 겨자씨 하나만한 믿음, 작은 믿음이라고도 얘기할 수 있는 이 믿음은 뭘까요? 마태복음 이십일 장과 이 본문을 비교해 보면 똑같은 구조 속에서 겹치는, 해석되는 부분들이 있어요. 그건 뭐냐면 여러분, 겨자씨 하나만한 믿음은 크기에 작고 큰 것이 아니에요. 믿고 의심하지 않는 거예요. 여러분, 우리에게 믿음이 작고 크다라면, 그것이 보여지는 거라면 어떤 현상이 벌어질까요? 같은 믿음을 가졌어도 늘 우리는 작은 믿음을 갖고 있다라고 하는 사람은 큰 믿음 갖고 있는 사람한테 늘 열등감을 가질 거예요. 큰 믿음 갖고 있는 사람은 작은 믿음 갖고 있는 사람한테 뭐라 그럴 거예요? 왜 그 정도밖에 안 돼? 여러분, 이 비교를 가지고는요, 사람이 절대 행복해질 수가 없어요. 천국은 비교할 수 있는 데가 아니에요. 비교 뭐 이런 것이 없는 곳이에요. 네, 여러분, 우리가 생각하는 것처럼 작은 믿음, 큰 믿음을 우리가 생각한다라면 거기엔 반드시 조금이라도 마음속에 이 비교하려고 하는 마음이 있기 때문에 그래요. 주님의 믿음이 그렇게 될 수 없습니다.
여러분, 우리의 믿음, 겨자씨만한 믿음, 겨자씨 한 알만한 믿음, 그건 작은 거지만 그것은 믿고 의심하지 않는 거예요. 뭘 믿고 의심하지 않는 거예요? 바로 예수님을 믿고 의심하지 않는 거예요. 하나님은요, 세상 종교에요, 가장 많이 믿는 퍼센티지가 바로 유일신을 믿는 종교예요. 여러분, 기독교만 유일신 믿지 않아요. 모슬렘들도 유일신을 믿어요. 굉장히 많은 퍼센트들이 유일신을 믿습니다. 하나님을 믿어요. 근데 성경은요, 우리에게 하나님으로 다이렉트로 가는 것이 아니라 우리에게 중보자이신 예수 그리스도를 통해서만 하나님을 알 수 있고 하나님을 믿을 수 있다라고 얘기해요. 그래서 우리는 예수를 믿는 것이 중요한 거예요. 예수님이 하신 말씀을 믿는 것이 중요한 거예요. 여러분의, 여러분, 예수님의 말씀은 뭡니까? 오늘 성경 말씀이에요. 그래서 내가 하나님의 말씀을 오늘 듣고 읽고 또 요즘에 우리가 쓰잖아요. 이거는 예수님을 믿는, 어떻게 보면 겨자씨 한 알만한 그런 믿음이 될 수도 있지만 그 믿음이요, 산을 옮기는, 아니 어떻게 보면 우리 모든 삶 속에서 이미 증명이 됐어요. 내 삶에 완전한 운명이 바뀌는 그런 일이 됐거든요. 예수님은 왜 이렇게 작은 믿음만 요구하실까? 작은 것이야지만 인간인 우리 자신들 내세우지 않고 하나님이 하셨다라고 고백할 수밖에 없어요. 크면요, 인간은 누구나 자기 자신이 우쭐해집니다. 또 작은 것이야지만 한, 이 작은 것으로도 하나님의 능력은 충분하기 때문에 그래요. 여러분, 복음서와 서신서 모두를 보세요. 믿는 삶에 대해서 엄청난 요구를 하고 계십니까? 아니에요. 믿음에 대한 것만 얘기해요. 근데도 하나님은 우리에게 뭘 주신다 그래요? 영생을 주신다는 거예요. 이건 뭐냐면 우리의 작은 것이라도 하나님의 능력이 크다라고 하는 것을 말해주고 있는 거예요. 사람들은 우리가 큰 것을 하나님 앞에 하면은 하나님이 좋아할 줄 알지만 그렇지 않아요. 믿고 의심하지 않고 주님의 말씀대로 듣고 살려고 한다라면 하나님은 그 가운데서 역사하시는 거예요.
찬양 중에 이런 찬양이 있습니다. 아주 작은 어린 양 한 마리를 애태우며 찾으신 하나님, 보잘것없는 과부의 헌금을 넉넉히 받으시는 하나님, 강을 따라 버려진 한 아이를 지도자로 세우신 하나님, 일꾼들이 쓰다 남은 버린 돌로 머릿돌을 삼으신 하나님, 가장 낮은 이들을 하늘 높이 올려서 하늘 아래 모든 권세 부끄럽게 하시네. 이게 하나님 나라라고 하는 찬양이 있어요. 여러분, 우리의 신앙은 점점 커지려고 합니까? 아니에요. 우리의 신앙은 점점 순수해져야 돼요. 어린아이처럼 순수해져야 돼요. 작아도. 여러분들은 점점 커져서 어른이 됩니까? 신앙에서? 여러분, 저는 시간이 지나가면서 신앙 연수, 신앙생활 연수가 길어지면서 다 안다는 병에 걸리는 사람들을 참 많이 봅니다. 네, 알긴 아는데 믿질 못하면 무슨 소용이 있어요? 사실 아는 것도 사실 나이가 들면요, 다 잊어버려요. 정확하게 말하면 옛날에 안 것이에요. 아는 것도 명확치 않고 믿음도 없다라면 곤란한 거죠. 십자가는 이 땅에 인간의 몸을 입고 오신 예수님 한 분이 저주를 받아 십자가에 달려 돌아가신 것입니다. 이 십자가는 작은 사건이에요. 그런데 이 십자가를 진 예수님은 이 작은 십자가가 자신의 희생이 모든 사람, 모든 인류의 죄를 사해 줄 것인 하나님의 역사로 믿었던 거예요. 그 길을 죽기까지 순종했고 십자가를 통해서 이 세상의 온 인류의 죄를 하나님께서는 다 사하신 것입니다. 작은 거였어요. 인간으로 오신 예수님도 믿음으로 그 길을 걸어가신 거예요. 그리고 하나님은 그 작은 것에 큰 역사를 하신 거예요. 여러분들이 작아도요, 하나님은 충분히 하실 수 있어요. 그것이 성경이 우리에게 말씀하고 있는 거예요. 우리는 우리가 믿는 것을 의심하지 않고, 내가 아무리 작아도 하나님을 의심하지 않고 예수님을 의심하지 않고 이 말씀을 의심하지 않고 여러분 살아가신다면 하나님이 여러분들 삶 가운데서 일하시고 역사하실 것을 믿으시기 바랍니다. 그럼 오늘 본문에서 보면요, 이 겨자씨 한 알만한 믿음은 누가 가졌던 건가? 제자는 아닐 거예요. 예수님은 대상이시니까 그렇게 생각할 수 없고, 누굴까요? 저는 이 본문에서 겨자씨 한 알만한 믿음 갖고 있는 사람이 있다라면 아마 간질병 걸린 이 아이의 아버지 같아요.
생각하면 제자들이 못 고쳤잖아요. 실망하고 돌아갈 수 있잖아요. 지금 상황이 어떻게 되냐면 예수님은 산에 올라간 상태예요. 십육 장 십칠 장에 보면 예수님 변화산에 있었을 때거든요. 그러니 제자들이 왔을 때 예수님 지금 산에 가셨다는데 여러분 산에 갔다 그러면 언제 올지 어떻게 알아요? 지금처럼 핸드폰이 되는 것도 아니고, 예? 일박 이일이 될지 삼박 사일이 될지 그건 모르는 일 아니에요. 그리고 예수님은요, 그 당시에 예루살렘하고 이 갈릴리 사이를 왔다 갔다 하셨어요. 자주 여행을 하셨어요. 만일 예수님께서 바로 내려와 갖고 산에서 내려와서 예루살렘으로 가버리면 이, 이 간질병 걸린 아이의 아버지는 예수님 만나지 못하잖아요. 그러니까 적어도 그런 모든 정황들을 보면 매일같이 이 아버지는 왔던 것 같아요. 제자들은 못 고치니까 그래서 예수님 만나고 싶어서 계속적으로 언제 올지 모르니까 지금처럼 뭐 통신수단이 있다라면 그러지도 않았겠지만 우리들 같으면 제자들 무능함을 보고 아이 한두 번 하다가 실망하고 안 왔을 수도 있고 포기할 수도 있는데 이 아버지는 그러지 않았어요. 끝까지 와서 예수님 만나고 무릎을 꿇고 아이를 살려달라고 불쌍히 여겨달라고 말해요. 전 여기서 보는 겨자씨 한 알만한 믿음이 무엇일까 묵상할 때 하나님을 예수님을 끈질기게 잡는 거구나. 우린 예수님 앞에 나아갈 때 어떤 고상함을 생각하고 자존심을 누릴 때가 있어요. 얼마 노력하다가 예수님 의지하는 걸 포기하기도 하고요. 그래서 열심히 신앙생활 하다가 그만두는 사람 많은 얘기가 뭐냐면 나도 그렇게 해봤다는 거예요. 어떻게 해봤는데요? 하나님을 끝까지 붙잡는 자는요, 하나님이 반드시 붙잡아 주세요. 아까 우리가 베드로전서 말씀도 우리가 외웠지만 하나님이 우리를 테이크 케어 해주세요. 그분이 하나님이에요. 그것은 하나님의 변개되지 않는 그런 약속이에요. 우리가 안 한 것이고 제대로 안 한 거예요. 원래 본문 이십일 절은 없음으로 돼서 우리가 오늘 안 읽었지만 어떤 사본에는 이렇게 표현되어 있습니다. 이런 종류는 기도와 금식을 하지 않고는 나가지 않는다고 첨가되어 있는 설명이 나와요. 이건 마가복음 구 장 이십구 절 말씀인데요. 마가복음에는 이 본문이 들어가요. 왜 이 구절이 있을까? 아까 잠깐 말했던 마태복음 이십일 장에도 보면 그, 어, 이렇게 말씀하고 있어요. 이 산더러 들려서 바다에 빠져라 하고 말해도 그래도 될 것이다 라고 하고 말씀하셨을 때 그 다음 구절이 뭐냐면 이십이 절이 너희가 기도할 때 이루어질 것을 믿으면서 구하는 것은 무엇이든지 다 받을 것이다 라고 말하고 있어요. 좀 일맥상통하죠.
앞서 제자들이 예수님이 혼 이렇게 꾸중하실 때 이거 너무한 거 아닌가라는 말씀을 제가 좀 드렸어요. 근데 제가 말씀 묵상하고 예수님 이 말씀을 생각해 볼 때 어떤 생각이 들었냐면 제자들이 끝까지 안 한 것 같아요. 왜냐하면 제자들은요, 예수님 둘씩 파송 보냈을 때 말씀도 전하고 귀신도 쫓아내고 했던 경험이 있었던 시기예요. 지금 이 시기는 이미. 근데 안 하니까. 예수님 성격으로 봐서 뭘 못했다고 꾸짖으실 분이 아니에요. 그런데 해야 될 걸 안 하면 꾸짖으시는 게 맞아요. 더군다나 우리가 오늘 이십이 절, 이십삼 절 보면 예수님은 곧 당신이 어떤 길을 갈지를 제자들에게 얘기해 주는 그런 타이밍이에요. 얼마나 안타까웠겠어요. 저는 우리의 믿음이 작지만 하나님 앞에 끝까지 매달리는 그런 것과 관련이 있다고 봅니다. 여러분, 왜 매달릴까요? 믿으니까 매달리는 거예요. 매달릴 때 하는 우리 인간적인 방법이 바로 기도입니다. 기도는 매달리는 거예요. 하나님을 의지하지도 매달리지도 않는데 의심 많고 세상에서 많은 것들이 흔들고 있는 이 상황 속에서 우리가 어떻게 믿음이 생기겠냐라고 저는 묻기를 원합니다. 누가복음 십팔 장에서도 불의한 재판장의 강청한 과부의 얘기가 나옵니다. 근데 그 결론이 뭐냐면 예수님께서 이렇게 말씀하세요. 마지막에 인자가 올 때 세상에서 믿음을 찾아볼 수 있겠느냐? 믿음으로 귀결하고 있어요. 기도를 끝까지 하고 계속적으로 끈질기게 하는 거는 믿음과 관련이 있는 거예요. 제자들이 기도해도 안 되면 금식이라도 해갖고 그 일들을 했다면 아마 가능했을 거예요. 신앙생활을 하나님은 어렵게 하지 않았어요. 하나님의 말씀을 보고 듣고 기도하고 주님께 매달리고 살다 보면 하나님께서 우리의 삶을 변화시키시고 우리의 삶에 대단한 것들을 결단하게 하신다라고 하는 것입니다. 근데 많은 사람들이 믿음의 삶을 생각할 때 뭔가 한 방이 없을까? 뭔가 나를 특별하게 변화시킬 한 방이 없을까? 이런 큰 거 한 방이 아니라요. 매일같이 하나님께 매달리고 하나님을 가까이 하고 하나님께 기도하면요, 마치 큰 바위 얼굴처럼, 큰 바위 얼굴 이야기처럼 여러분들의 삶이 하나님의 은혜로 바뀔 줄로 믿습니다.
이 겨자씨 한 알만한 믿음은 또한 이 아, 아버지의 모습에서 어떤 걸 볼 수 있냐면 남들이 생각하지 않은 행동을 하는 걸 보게 됩니다. 이 아이의 아버지는 예수님께 오자마자 무릎을 꿇었어요. 여러분, 믿음을 사람들이 보통 생각하지 않는 그러한 행동들이 뭐냐면 믿음의 사람들에게 그게 뭐냐면 자신을 낮추는 거예요. 예수님께서 백부장의 믿음을 보시고 칭찬하십니다. 지금까지 이스라엘 사람 가운데 아무도 이런 믿음을 본 일이 없다. 근데 백부장 우리가 가만히 생각해 보면요, 백부장의 한 말은 뭐냐면 그냥 말씀대로만 하십시오라고 하는 거거든요. 왜냐하면 평소에 자기도 그랬기 때문에 대단한 게 아니었어요. 자기의 생각과 그걸로는 그게 맞는 거예요. 그런데 그것을 주님께서는 야, 이만한 믿음이 본 적이 없다라고 칭찬하신 거거든요. 어떻게 보면 큰 게 아니라 작은 거였어요, 백부장에게는. 근데 주님이 그것을 크게 평가하신 거죠. 예수님이 하신 말씀을 다 보면요, 작은 것의 핵심은 우리를 작게 하는 거예요. 하나님 앞에서 낮추고 엎드리는 거예요. 이 아이 아빠가 맨 처음에 와서 한 게 뭐예요? 설명 막 하고 제자들이 뭐 이랬어요 저랬어가 아니에요. 맨 먼저 뭘 했어요? 무릎을 꿇은 거예요. 무릎을 꿇은 거예요. 하나님의 기적을 보고 믿음의 역사를 보기 원하시는 분들은 여러분들이 무릎을 꿇으셔야 돼요. 예수님 앞에 엎드려야 돼요. 나를 높이고 나를 드러내는 것이 아니라 예수님이 높아져야지만, 하나님이 높아져야지만, 하나님이 하나님 되셔야지만 우리 삶 가운데 하나님의 역사가 나타나는 거예요. 그러려면 우리가 낮춰줘야죠. 엎드려야죠. 힐송 찬양 가사 중에 이런 게 있어요. 제가 가사 제목, 가사 그만 봤는데요. I touch the sky when my knee hit the ground. I touch the sky when I knee hit the ground. 내가 무릎을 꿇을 때 나는 하늘을 터치합니다. 여러분, 그래서 예배가 참 중요한 거예요. 예배는 구경하러 오는 것이 아니라 그냥 참석하는 게 아니라 내가 내 마음에 내 영혼에 무릎을 꿇고 하나님이 이 자리에 계시는 것을 인정하고 나가는 거예요. 예배를 드리면서 마음으로 우리가 하나님 앞에 부복하고 엎드리고 나아갈 수 있을 때 저와 여러분들은 겨자씨 한 알만한 믿음으로 하나님 앞에 예배할 수 있는 거예요.
사랑하는 여러분, 오늘 우리가 보이는 것을 중요시하는 시대 가운데 살아갑니다. 보이는 것, 크고 화려한 것에 집중하면서 살기보다는 이 세상을 움직이고 하나님 나라를 움직이시는 분, 그 예수님을 여러분 믿고 흔들리지 않고 의지할 수 있기를 바랍니다. 예수님이 요구하시는 겨자씨 한 알 같은 믿음은 주님 앞에 계속 나가는 거예요. 두드리시고 간구하시고 나아가세요. 엎드리세요. 그럴 때 하나님이 하나님의 능력으로, 우리는 작지만 하나님의 능력으로 나와 여러분들의 삶 가운데 하나님의 크신 일, 우리가 생각하지 못한 하나님의 크신 일을 행할 줄로 믿습니다. 그것을 경험할 수 있는 우리 뿌리 깊은 성도들의 삶이 될 수 있기를 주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 기도하겠습니다. 하나님, 이 세상 속에서 그리스도인을 산다는 것이 때로는 불리할 수 있고 또 사람들이 기뻐하지 않는 일로 비춰질 수도 있습니다. 그렇지만 우리가 믿는, 우리가 바라보는 예수님은 진짜기에, truth이기에 우리가 주님을 믿고 의심하지 않게 하시고 주님의, 주님을 믿을 때 하나님의 말씀으로 믿게 하시고 보이는 것으로, 드러나는 것으로 다가가지 않도록 도와주시옵소서. 그리고 우리가 주님을 끝까지 붙잡아서 하나님의 영광을 보고 하나님의 역사를 보고 주님 앞에 철저히 엎드려서 하나님이 하나님 되시는, 그래서 하나님께 영광 돌리며 하늘을 터치할 수 있는 삶이 되게 하여 주시옵소서. 예수님의 이름으로 축복하며 기도하옵나이다. 아멘.